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십팔 년 팔월 이십사일 금요일 저녁 시간입니다. 지금 저녁에 아, 일을 마치고 급하게 와서 지금 카메라를 들었는데 깜깜해져 가지고요. 아, 카메라에 잡힐지 모르겠습니다만 잡히면 보내드리고 그렇지 않으면 못 보내드립니다. 자, 먼저 어, 이것이 일명 톡톡이라는 그 파란 벌레죠. 자, 지금 자, 지금 화면에 비치고 있는 배추가 어때요? 상태가 좋지 않죠? 배추 이파리에 구멍이 많이 나 있는 것이 보일 거예요. 이 이랑 전체가 한 이랑이 다 그래요. 요거는 이제 매주 토요일 날 여러분들이 오시고, 어, 그래서 또 이게 유튜브를 그 시청하시는 분들한테 어, 한 가지 선물을 드리려고 제가 일부러 <laughs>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 밭은 전체가 다 물론 그 퇴비를 만들어서 어, 넣었기 때문에 이 밭은 이제 완성됐어요. 그렇다 하더라도 그 낮에 온도가 높을 때 배추를 심으면 이런 증상이 나타나죠. 그런데 한여름이 아니고요. 이제는 이제 찬바람이 났잖아요. 그랬을 경우에 그럼 이렇게 충을 어떻게 하냐, 대처를. 어, 그래서 퇴비 하나 갖고는, 하나 갖고는 좀 힘들다. 요것을 오늘 키포인트로 삼아서 알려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물론 퇴비차를 많이 사용하시면 돼요. 아, 그 되는데 더 강력하게 이 그 충을 제어할 수 있는 것이 뭐냐? 액비예요. 액비인데 제가 액비 담그기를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거기에 보면 염도가 있어요. 염도. 어, 염도를 다루었고, 그러니까 염분이죠. 염분. 어, 염분을 다뤘고, 어, 그 다음에 바다에서 나오는 게 껍데기를 놓죠. 육상에서 올라오는, 육상에서 있는 어, 그 동물성 아미노산하고 어, 바다의 그, 그 게 껍데기를 합쳐서 액비를 담그는 그거를 이제 공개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그 액비를 갖고 어, 이쪽 밭은 지금 살포를 지금 안 한 상태.
자, 전체적으로다가 화면이 잘, 아, 예, 여, 여하튼 이렇게 오른쪽에 이 많은데 여기는 다 액비를 살포를 해서 두 번을 살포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 충의 물론 그 톡톡이가 있습니다. 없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배추가 아, 좀 깨끗하죠. 어떤 것을 비춰도 깨끗합니다. 이쪽은. 그런데 여기서 왼쪽에 이 액비 처리를 안 하고 그냥 놔둔 것은 벌레도 많지만 구멍이 이미 많이 나가지고 배추의 형태를 갖추지를 못해요. 그리고 얘가 계속 번식을 하기 때문에 점점점 이제 심해지죠. 자, 그렇다 그러면 여기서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살충제를 뿌릴까요? 아, 간단하죠. 살충제 뿌리면. 근데 이제 아, 저희는 이제 살충제나 그런 그 화학적인 거를 안 쓰고 한번 해보자는 뜻에서 이것을 계속 연구하고 어, 노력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액비를 그러면 어떻게 해, 처리를 하냐. 아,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고압 분무기로 다 해서 오, 앞에 이렇게 그 분사가 아니고요, 물이 나올 수 있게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를 어, 사용을 해서 조루로다가 그냥 물 주듯이 이 배추 위에다가 배추에다가 막 그냥 건져 줍니다. 이렇게 쭉 그냥 이렇게. 그러니까 물도 충분히 줄 겸 배추가 이 그 물을 그냥 이파리에도 그냥 막 묻히면서 이렇게 주고 있죠. 자, 그렇게 되면은 발효물질, 아, 이 액비가 들어가게 되면 이 충이 굉장히 싫어해요. 어떤 걸요? 배추를요. <laughs> 아, 놀랍게도요. 그래서 아, 이 벌레를 죽이는 게 아니라 벌레가 이제 갈 수 있는 길을 만들어 주는 거죠. 그러니까 발효가 되는 곳에서는, 발효가 되는 곳, 발효 물질이 있는 곳에서는 충이 살지를 않는다. 즉, 썩는 곳에는 파리, 충이죠. 바글바글 있잖아요. 그런데 발효가 되는 곳에는 파리가 없습니다. 역시 충을 뭐 동일하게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농사 짓는데 있는 그 충은 이렇게 제어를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저를 믿고요. 여기는 다음 세대를 위한 농업을 하고 있는 이장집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참고로 어, 지금 톡톡이벌레가 많이 낀 이 한이랑 실험한 이 한이랑은 어, 내일 어, 오전 일찍 액비를 살포할 계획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